샬롬, 당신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홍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요, 어, 팀 아놀드홍 함께 펜션에 엠티를 왔는데요. 어, 어, 선영양 안녕하세요. 자, 오늘 저희 팀카를 타고, 자, 아놀드홍 팀카를 타고 파리 뽕네프, 뽕네프, 퐁네프, 자, 대부도 펜션시티에 왔습니다. 예, 외관 한번 보여드리고요. 자, 저희가 오늘 엠티를 왔는데 여기 너무 이쁘고 좋아서 영상 한번 하는데, 여기가요, 다른 건 외관은 둘째 치고요, 시설이 너무 좋다고 그래서 한번 왔는데 시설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들어오자마자 지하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 미끄럼 주의하셔야 되고요. 아이고 머리야. 아, 여기, 아니 무슨 모델, 아유, 여기 패션쇼 하듯이. 아, 예, 예, 여기, 어, 여기, 어, 참, 잠깐만요. 여기 뭐 있는데. 와, 여기가 침실이 있는데 게임기가, 예, 뭐 밤새 게임하라고 이렇게 돼 있는 건가요? 예. 오, 와우. 야, 여기 또 노래방, 와, 드럼, 드럼, 드럼. 이야. 오, 예. 아, 예, 완전 노래방 시설이, 야, 대박이네요. 자, 자, 팀아놀드홍 옷 한번 보여주시고, 자, 우리 선영이도 팀아놀드홍 옷 한번 <laughs> 보여주세요. 봐야죠. 뒤돌아보세요, 우리 걸들. 예, 오케이. 자, 자, 올라갑니다. 자, 자, 한 층으로 올라가면은 이제 일 층이 되겠는데요. 와, 여기 되게 좋네요. 어, 여기. 어, 주방. 예, 여기. 어. 오, 게임기도 있고요. 여기는 보니까 화장실이 하나, 둘, 비데까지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고, 어, 샤워 시설도 정말 좋네요. 네. 그리고, 어, 여기 베란다가, 어, 여기서도 들어올 수 있게 베란다가 돼 있네. 완전 좋아요. 네. 그리고 여기 방이 또 이렇게 있고요. 거실로 가보겠습니다. 와, 식탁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이렇게 넓은, 예. 또 이제 저희 밥 먹으려고 미리 준비하고 있고요. 손 한번 들어주세요. 진선양, 아, 우리 현이도, 예. 자, 이 층으로 올라가 봅니다. 이 층으로. 자, 짜잔. 다시 이 층으로 한번. 자, 이 층은, 자, 어, 자연 채광이 너무 이쁘고, 아, 커튼 럭셔리 합니다. 예. 너무 좋은데요? 자, 몇 명이나 묵을 수 있는 방인가요? 어, 여기, 자, 이 층에, 어, 깔끔한 소파. 어, 여기 또 디브이디가 있고요. 자, 방. 방 좋아요. 오, 화장실이 두 개. 총 화장실이 네 개나 있네요. 그리고 방이, 아, 되게 넓네요. 와, 여기 좋고요.
여기 좋고요. 아, 여기 또 침실이 하나 아늑하게. 오늘은 저는 이 방에서 혼자 자는 걸로. 예, 저는 예민해서 여기서 혼자 자면 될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넓은데 저희가 엠티로 왔어요, 여러분. 그래서 대부도 펜션시티 여러분들 혹시 기회 되시면 와보셔도 좋을 것 같아서 아놀동이 간다 해서 영상을 올리고 있는 거고요. 자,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건강한 삶을 위해서는 즐기는 것도 도움이 된다는 거, 자, 그렇게 잊지 마시고, 자, 오늘 남은 하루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승리하시고 당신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동이었습니다. 손 흔들어 주세요. 아, 이거 인증샷까지.